최고차항 계수가 1인 두 2차 다항식 px, qx에 대하여 두 함수 fx는 x 플러스 2의 px고요. gx는 x-2 곱하기 qx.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조건 f'-2는 0이 아니고요. f2도 0이 아니고 g의 -2는 0이 아니다. 나조건 방정식 fx 곱하기 gx는 0이 서로 다른 모든 해를 크기 순으로 나열한 마이너스 2, a1, a2, a3, 2는 등차 수열을 이룬다. 자, 등차 수열이니까요. 이 가운데가 이거 0이 되고요. 여기도 마이너스 1, 여기는 1 돼야 되겠네요. 이렇게 근이 되고요. 지금 F를 보면은 2차식에 1차식 곱했으니까 3차식입니다. G도 3차식이에요. 그러니까 F, G 곱하면 이건 전체가 6차식이기 때문에 해가 6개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해가 5개가 나왔죠. 그럼 하나는 겹쳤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해가 여기가 해가 2개, 3개 이렇게 같은 개수가요. 여기가 3개면 여기 2개 되고 이 2개인 것은 중근을 가져야 됩니다. 이런 상황이고, 그다음에 다조건 f'-ai가 0인, 자, i는 1, 2, 3에 속하는, 자, 이거는 하나만 존재하고 모든 i에 대하여 g'-ai는 0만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두 곡선 y는 fx와 gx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교점의 x좌표의 합을 구하라. 자, 일단은요, 이 그래프를 좀 그려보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자, 요것만 가능합니다. 자, F는요, 일단 마이너스 2는 무조건 지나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G는 자, 2를 지나야 됩니다. 자, 그리고 F' 마이너스가 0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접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자, 3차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죠. 그래서 근은 무조건 여기는 이렇게 뚫고 지나가야 돼요. 한 근 이렇게 갖고 이제 나머지 이제 여기 두 근을 가질 수도 있고 한 근을 가지면 그 근은 중근이 돼야 돼요. 먼저 이제 중근이 되는 경우를 보면은 일단 마이너스 1에서 중근 갖는다. 그러면 이렇게 그려주면 되고요. 좀 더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경우를. 자, 이렇게 있을 때 자, 0에서 중근을 갖는다 그러면 이렇게 그려주면 되고요. 자, 1에서 중근을 가지면 이렇게 끊고 이렇게 하고 1에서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다조건에서요. F'-AI가 0인, 자, 기울기가 0인, 자, AI는 1, 2, 3 이거는 하나만 존재한다 그랬습니다.
자, 요 그림을 보면요. 여기 접하기 때문에 하나 존재하고요. 여기는 요 마이너스 1, 0, 1 중에 값이 아니죠. 여기 기울기 0인 지점은. 자, 여기는 여기서 하나 존재하고, 자, 여기 0이 존재하는데 요 값은 마이너스 1이 아닙니다. 여기 비율 관계 보면 2대1 지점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1은 아니기 때문에 조건 만족하고요. 근데 요 그래프를 보면은, 자, 여기서 일단 기울기 0인 게 존재했는데, 그 다음에 요 점이요. 여기서 보면 여기 2대1 비율이에요. 그래서 요 기울기 0이 되는 지점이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0이 되는 게 두 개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다 조건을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불가능한 모양이 되겠습니다. 일단 가능한 모양은 이거 두 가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중근을 갖지 않는 경우도 있겠죠. 그 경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자, 마이너스 1 이렇게 뚫고, 자, 그러면 나머지 이제 요거 마이너스 1, 0, 1 중에서 해를 두 개를 가져야 돼요. 그럼 일단 마이너스 1을 갖는다. 그러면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는 경우는 기울기 0 되는 지점이 마이너스 1, 0, 1 중에 존재하지가 않아요. 여기와 여기인데 이거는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불가능하고, 마이너스 1과 1인 경우 이렇게 근이 되는 경우, 여기도 0 되는 지점을 살펴보면 요 점하고 요 점인데, 자, 요건 당연히 마이너스 1보다 작으니까 안 되고요. 자, 요 지점인데 요게, 자, 0은 아닙니다. 요 비율관계 이렇게 보면 요것도 2대1 지점이라서 요쪽에 생깁니다. 이렇게. 아니면 뭐 좀 불안하면은 정확히 식을 써가지고 0일 때 미분계수를 한번 구해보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0이 아닌 게 나올 겁니다. 이것도 이제 이 조건 만족시키지 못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경우 해가 0과 1인 경우 이렇게 되는 경우, 이것도 방금 상황하고 똑같아요. 2대1 지점하면 이쪽에 생깁니다. 0 되는 게. 그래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자, 이거 해가 서로 다른 세 해 갖는 경우는 다 이제 불가능해요. 그래서 가능한 게 일단 후보가 이 두 개로 줄었습니다. 요거 놓고 이제 여기서 이제 GX 그래프 그려가면서 만족하는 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같은 경우는요, 이제 서로 다른 세 개의 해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0과 1을 또 가져야 돼요. 이렇게 그려집니다. 3차함수가. 자, 이렇게 그려지고요. 자, 요 그래프인데 요 그래프 보면은 두 곡선 fx와 gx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데 이 그래프는요, 두 점에서 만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이 경우는 마이너스 1, 1, 2를 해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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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이 그려져요. 이거는 교점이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이 조건까지 만족합니다. 그래서 다 만족하는 상황은 요 그래프가 되고요. 여기도 보면은 모든 i에 대하여 g prime ai는 0이 아니다. 이거 보면 마이너스 1과 0과 자, 1일 때 이렇게 보면은 기울기 보면 이거 다 0이 아닙니다. 이것도 0이 아니고 이것도 0이 아니에요. 그래서 모든 조건을 다 만족시키고요. 그 다음에 FG의 두 교점 x좌표의 합이니까 fx식을 써보면 자, fx x 플러스 2에 요거는 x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전개시켜보면 x 세제곱 플러스 2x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gx식은 여기 x 플러스 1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에 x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이거 전개시키면 x제곱 빼기 1이 되고요. 요 값과 요거 곱합니다. 그러면 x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상수항은 2 이렇게 되고요. 자, 교점이니까 이 연립방정식 풉니다. 그럼 이거 같아지면 되겠죠. 이 방정식을 풀어서 x좌표의 합을 구하면 돼요. 자, 좌변으로 더 넘겨보겠습니다. x세제곱 사라지고 이거 넘기면 4x제곱 이거 넘어가면 플러스 x 넘어가면 마이너스 2. 자, 2차 방정식이고요. X좌표 합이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4분의 1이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